부산 온천제일교회 주일대예배 말씀. 절망 속에 희망을 꽃피운 다니엘. 절망 속에서도 희망은 피어날 수 있습니다. 다니엘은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지만 신앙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. 왕의 음식과 포도주를 거부한 다니엘. 그 이유는 단순한 음식 규정이 아니었습니다. 바벨론의 가치와 풍요로움을 의지하지 않겠다는 신앙의 결단이었습니다. 10일 후 다니엘과 친구들의 얼굴은 왕의 음식을 먹은 청년들보다 더 빛나고 건강했습니다. 하나님은 그들에게 학문과 지혜를 주셨고 다니엘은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닫게 되었습니다.
첫째, 절망은
말씀을 적용해 봅시다. 신앙을 포기할 이유가 아니라 굳건히 할 기회입니다. 둘째, 타협 없는 신앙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축복이 따릅니다. 셋째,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의 절망보다 크고 깊습니다. 오늘 당신은 어떤 결단을 하시겠습니까?